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에테나 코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는데요. 자, 사백육십사 원에 자, 보합권을 보이고 있는데, 자, 이 종목 자체가 이 바닥권을 지금 형성하면서 매수 수급이 들어가고 있어요. 자, 여기에서는 시그널 자체도 우상향 흐름을 보이면서 다시 한번 저항권을 뚫으려는 움직임. 자, 그리고 셧다운, 자, 미국에 대한 셧다운이 종료가 됨에 따라서 다시 한번 매수 수급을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우선 에테나 코인으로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자, 스테이블 코인 그룹에서 스테이블 코인 관련 직접적인 수혜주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미국의 삼 법이 이전에 통과가 됐잖아요. 자, 여기에 따라서 미국 내에서도 자, 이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도입을 기업들 있죠. 각 기업들, 빅테크 기업들이 자, 속속들이 이렇게 하면서 사실 부각이 됐던 종목이거든요. 근데 지금 시장에 의해서 밀렸지만, 자, 이 종목이 떨어질 종목이 아니에요. 자, 외신들은 천 원 간다, 아니면 이천 원 간다. 자, 우선적으로 이야기, 이야기한 부분이 있고, 자, 이 종목은 특히 상장 빔이 나왔던 종목입니다. 자, 여기에 따라서 아주 중요한 락업에 대한 이벤트 있죠. 자, 이것도 지금 진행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거는 기대감이 굉장히 큰 종목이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바닥 구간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는, 자, 요 구간이 이전 바닥이 나와 있거든요. 자, 우선적으로 이제 칠월 십이일 날 이게 사백이십오 원에 대한 저점이 나와 있고요. 자, 요 라인을 이탈하는 흐름이 나와야지, 자, 이 종목은 시세가 완전히 꺾였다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 자, 여기에서 반등 가능성이 우선은 열려 있는 거는 위에 이 백이십 선까지는 자, 반등 영역입니다. 제가 이 종목 상장 빔이 나왔다라고 이야기하고 나서 다시 이렇게 밀리는 흐름이 나온 거잖아요. 그래서 하락세가 굉장히 컸던 종목이고요. 여기에서는 다시 한번 이 성장 가치가 발휘가 되면서 부각이 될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자, 지금 이제 미국의 셧다운이 굉장히 좀 중요했던 게, 자, 이게 아무 일도 안 돼요. 자, 이게 리플 같은 경우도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선도하는 기업인데, 자, 이 리플 같은 경우도 큰 폭으로 하락을 보였고, 자, 여기에 따라서는 이티에프, 자, 승인이 나야 되는데, 이티에프는 셧다운 때문에, 자, 셧다운 때문에 지연이 됐었거든요. 근데 이 지연된 이티에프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승인을 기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티에프만 출시가 되더라도, 자, 지금 스테이블 코인 그룹주들이 전체적인 상승이 나와줄 거란 말이죠. 그래서 여기에서는 자, 이탈 여부에 따라서 대응 방법, 자, 대응 방법도 다르기 때문에, 자, 상단에 여러분들이 숫자 이 번만 문자로 보내주셔도 확실하게 대응을 제가 문자로도 백 퍼센트 무료로 타점을 정확하게 잡아드리고 있고, 자, 찌라시에 대한 내용과 이런 내용들은 굉장히 중요해요. 찌라시에 대한 내용들이 실제로 뉴스가 나오기 전에 자, 매수 수급이라든지 매도 수급이라든지 이런 것들 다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이 종목은 우선적으로 반등이 팔백십 원까지는 자, 반등을 해야 되는 이런 영역이 우선은 나와 있고, 자, 다시 한번 저점 있잖아요. 저점을 형성하는 과정에서 매수 수급이 좀 더 크게 자, 잡히는 흐름이 나와준다면 상승 반전이 이어지면서 강력한 매수세가 이어질 것이다. 자, 그럴 수 있는 이 구간이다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상단의 숫자 이 번을 문자로 보내주셔야 제 소통방에서 자, 정확한 내용도 실시간으로 제가 알려드릴 수 있기 때문에 자, 들어오시라는 말씀과 함께 제가 여러분께 거래소와 저희 회사 간의 지원 서비스, 그 다음에 히든주까지 남겨져 있기 때문에 자, 여기에 관련해서 또 아주 중요한 얘기들이 남겨져 있기 때문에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잠시 여러분께 구독자 특별 이벤트에 대해서 아주 중요한 말씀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 퍼센트 지원이고요. 오백만 원 현금 지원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구독자분이라면 백 퍼센트 무료 지원을 해드리면서 현재 비트코인, 이더리움, 자, 사상 최고가를 돌파하면서 주도주에 몰빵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금전적으로 부족하신 분들을 위해서 자, 본사에서 특별히 백 퍼센트 무료로 오백만 원 지원 서비스를 드리고 있고요. 자, 여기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숫자 이 번을 문자로 보내주시면 자, 모두 다 백 퍼센트 무료 지원으로 드리고 있기 때문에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으로 제 직통번호 자, 숫자 이 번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특히 여기 보시면 숫자 이 번을 문자로 보내주신 분들 모두 자, 문자 주신 분들 오백만 원 전원 지급을 해드렸고요. 자, 현재도 오백만 원 현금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아주 많은 분들이 문자로 자, 숫자 이 번을 문자로 보내주셔서 오백만 원 전원 지급을 해드렸다는 소식과 함께 특급 이벤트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따라서 백만 원으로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자, 육 개월이면 완성이 되는데요. 자, 이분 같은 경우는 오백만 원 가지고 자, 계속해서 이렇게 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올리고 있는데, 자, 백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나는 종목도 있고요. 단타 스윙 관점에서 단기 삼십 퍼센트 이상을 목표로 자, 매매를 해서 올리고 있기 때문에 자, 수익률이 굉장히 높으실 수밖에 없습니다. 자, 여기에 오백만 원 현금 지급을 해서 여러분들이 사백만 원을 빼고 백만 원만 투자하더라도 자, 고수익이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여기에 따라서 공일공 오사삼사 자, 육육육구 번으로 숫자 이 번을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지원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숫자 이 번을 문자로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부터 아주 잠시 자, 여러분께 확실하게 수익이 될 수 있는 자, 트럼프 매수 종목, 트럼프가 매입한 종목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이 종목은요, 멘틀코인인데, 자, 이전에 삼월 달부터예요. 자, 삼월 달부터. 그래서 요 구간에서 트럼프가 집중적으로 자, 매입을 했다. 자, 여기에 따라서 추가적인 시장 밀림에 따라서 밀렸지만, 자, 결국에는 이 종목이 칠월 팔일 날 저점에서 자, 크게 올라가는 흐름에서 자, 저점이 칠백오십팔 원인데 자, 이렇게 크게 올라가는 시세, 대형 시세가 나오고 있어서 단기적으로 사백 퍼센트 이상, 자, 현재 사백사십 퍼센트 이상 올라갔던 코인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일부 자, 시장에 나왔기 때문에 알려드리는 거고요. 특히 멘틀코인은 자, 매집이 끝난 이후에 이렇게 사백사십 퍼센트의 대규모 자, 수익이 났지만 이것도 지금 더 올라갈 수밖에 없는 과정에 있다라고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렇다면 자, 트럼프가 매집한 코인, 자, 주목해야 되는 이유 중에서 특히 트럼프에 대해서는 이 멘틀 코인을 대규모로 자, 매입했다는 소식에서는 자, 멘틀을 삼백오십사만 개나 매입을 했기 때문에 자, 주가는 크게 올라갈 수밖에 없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특히 삼월 달에 트럼프 가족이 지지하는 자, crypto 투자 회사가 삼백만 달러 어치의 멘틀 토큰을 자, 매수를 했습니다. 자, 여기에 보유량이 오백구십구만 개, 자, 비중 보면 작지 않은 포지션인데요. 단순히 멘틀만 보유한 게 아닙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자, 멘틀 코인은 약 삼백만 달러 어치밖에 매수를 안 했고요. 총 포트폴리오는 자, 팔천백팔십만 달러 수준이기 때문에 자, 극히 일부만 제가 특히 멘틀 코인만 자, 수익이 났다라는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극비 종목인 이 종목에 따라서는 멘틀 코인이 삼백만 달러 어치만 매수했어도 사백 퍼센트 이상 갔다라는 말씀을 드렸죠. 자, 지금 이 극비 종목은요, 여러분들께 엄청난 수익이 될 수 있고 지금도 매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따라서 똑같이 매집만 한다면 여러분들 최소 사백 퍼센트 이상에서 천 퍼센트 이상도 나와줄 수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특히 트럼프는요, 한번 매수를 하면 삼만 퍼센트 이상, 특히 트럼프가 취임 이후에 자, 무려 일조하고도 자, 삼천억 원을 벌어들였던 엄청난 투자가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자, 트럼프 코인, 이 코인 극비리에 자, 매집을 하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소통방 들어오시라는 말씀과 함께 제 소통방 관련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소통방 입장 방법은 간단합니다. 자, 소통방은 무료 입장이고요. 자, 백 퍼센트 무료로 자, 문자로도 매수 매도가 나갑니다. 그리고 정보들도 드리고 있어요. 자, 여기에서는 이천이십오 년도 락업 일정과 자, 호재 일정까지도 제가 정확하게 정보 전달을 드리고 있고요. 자, 문자로 숫자 이 번을 문자로 발송해 주시는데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이 제 개인 직통번호입니다. 반드시 숫자 이 번을 문자로 보내주셔야 제 개인 직통에 여러분들이 소통방 입장과 자, 무료 입장과 무료 문자로도 받아보실 수 있고요. 만약에 바쁘신 분들은 문자로만 받고 싶다 하셔도 자, 숫자 이 번을 문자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소통방 입장에서는 자, 일 년 중에 우리가 매달, 그 다음에 매주 자, 이렇게 락업이 해제가 됩니다. 자, 락업 해제에 대한 일정들도 알려드리면서 각종 호재에 대해서 엄청난 이슈들 있죠. 자, 이런 것들을 전부 다 알려드리기 때문에 반드시 숫자 이 번을 문자로 보내주셔서 수익을 내고자 하시는 분들, 그 다음에 악재를 막고자 하시는 분들은 자, 모두 다 숫자 이 번을 문자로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